터지는. 오, 찌그러진.
와, 잠깐만.
고양이 어디가?
이거 맞아요?
어, 맞아요. 우와, 대박.
방학한 지 이 주 된, 아니구나. 삼 주 됐구나.
시간이 너무나 빨라요.
<laughs> 지금 너무 기대하고 있는데.
지금은 유튜브를 이렇게 뜨니까 이런 거고요. 제가 지금 마음속에 아주 이멀저씨가 일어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심장이 빠르게 뛰고 있거든요.
방학하고 삼 주 만에 진짜 친한 친구 오늘 만나러 가서
아, 아실 거예요. 예전에 저희 집에 왔던 친구들 있잖아요.
친구 중에 한 명을 만나서 우리가 되게 가고 싶어하는 데를 갑니다.
아주 그냥 신나요.
오늘 거기가 어, 친구랑 가니까 지금 과연 어디를 갈까?
친구랑 가니까 아주 그냥 신나버려요.
<laughs> 야, 근데 밖에 미세먼지가 엄청 심해요.
미세먼지가 나쁨.
어, 하늘이 뿌예 뿌예. 우리, 우리가 내리는 곳이 어디지?
아,
서울숲.
한참 가야 돼.
oh my god.
이로 쭉, 우, 멀다.
잠깐만.
이십팔 년.
<laughs>
얘 예쁘지?
둘 다 예쁘다.
헐, 나 너무 커 봐도 돼? 어.
사. 어? 중간에 이상한 거 하나 껴.
상원이.
아.
이거 소리가 너무 좋아. 들어보여?
도착했다. 여기 에스엠 타운이야.
잠깐만. 안녕하세요. 저 오늘부터 출근하게 된 미니입니다.
<laughs>
큰 꿈을 켜본다.
나 매니, 나 매니저 할래.
어머, 누구야?
에스파죠.
아, 어머!
아, 너무 잘생겼어.
한 번만 보고 가자.
아, 엄마!
<laughs> 너무 잘생겼어.
하고 하고.
안녕하세요.
저 오늘 출근하게 됐어요.
<laughs>
근데 이제 그 거기 센터에 수작 부리지 말고 나가주실래요?
빵.
알겠습니다.
<laughs> 그래도 꿈을 크게 가지라고 그냥. 저기 언젠가 들어갈 수 있는 날이 오겠지.
엄마, 내 얘가 너무 큰 거 아니야?
<laughs>
얘가 좀 웃긴 얘예요. 얘. <laughs> 예, 들어갈게요.
와, 신났다, 신났어.
야, 이거 너무
어, 저기서 정하면 되겠다.
탑로더 이런 거.
우선 먼저 탑로더. 어, 되게 많아졌다, 뭔가.
미안한데.
딸기 봐.
<laughs> 이거 요아정 아니야? 어, 이거 약간 좀 심플하면서 귀엽다. 이거 너무 예쁘다. 종류 엄청 많네. 그러니까. 일단은 뭔가 예쁜 거를 일단 단 다음에 이거. 아, 나 이거 너무 귀엽다.
키운 게 너무 많지.
네.
너무 많아서 못 고를 거야, 아마. <laughs>
맞아, 이 핑크 아니야.
너무 오래 고르는 거 아니야? 너무 오래 고르는데? 진짜 신중하다.
소신동.
헐. 일단 조립을 해볼까요?
소신동.
어떻게 하지? 고민이 돼, 고민.
음, 예쁘다.
응. 오, 예쁘다. 이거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?
윤우가?
이 포카랑?
어. 오, 너무 예쁜데?
너무 잘 맞아, 색깔이. 어, 이것도 잘 어울리는데? 핑크라서.
여기 붙이자.
근데 또 하얀색으로 하기엔 너무. 근데 조금 더 투명했으면 좋겠다.
핑크색이 어울릴 것 같은데?
아, 이거 크림으로 할 거야? 어, 크림.
몰라, 색깔 잘 나오겠지 뭐.
그거를 헐, 색깔 겁나 예쁜데? 뭐 이 색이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?
응?
이 색이 너무 잘 어울린다.
음.
나 약간 몽글몽글하게 해요. 아, 근데 크림은 한 번밖에 못하니까.
오, 아니 싫어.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먼저 하자. 가위바위보.
<laughs> 왜 무서워?
아, <laughs> 잘못할 것 같단 말이야.
<laughs>
상여자는 한 방에.
난 상여자 아니니까 한 방에 안 해야.
이쁘다, 이쁘다.
너 왜 이렇게 부들거려?
잘렸어. 어, 근데 예쁜데? 오, 너무. 오. 오, 야, 너 잘한다. 아, 얘가 지금 요리를 해봤어서 케이크 같은 거 그러거든.
요 <laughs> 케이크에 크림을 짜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?
아, 이- 근데 너무 뻑뻑해요.
너무 어려워, 붙이기가 이게. 됐어.
<laughs> 오! 다 했다.
야, 왜 이렇게 잘해?
오, 너무 예쁜데?
아, 디마오로 잘해.
야, 여기 리즈님이 딱 들어가시면 너무 예쁘겠는데? 화이팅!
나 왜 이렇게 못하지?
<laughs>
피니시.
이렇게 해봐.
이거 너무 예쁘다. 이거 너무 잘 어울리지, 엄마.
음, 다 완성돼서 너 보고 싶다, 빨리. 안 돼, 안, 지금 넣으면 안 돼, 안 돼, 안 돼.
뒤에다 넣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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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너무 예쁜데?
아.
오.
나도 나도 해볼래. 아. 아, 무서워. 나 못 넣을 것 같아.
<laughs> 내가 가서 말립시다.
나 생각보다 잘한 것 같아. 엄마 해보자.
음, 우와.
자이언트 모루.
어, 저거 귀엽다, 귀엽다.
이 색깔도 예뻐. 이거 이거. 나 이 색깔도 예쁘고 하얀색도 예뻐.
그치.
근데 이 색깔 어때?
지금 이렇게 귀여운 자이언트 토끼 모루 인형을 만들려고 합니다. 옷도 고르고 이렇게 목도리랑 핀까지 골랐거든요.
우리 가보자.
어, 어떻게 될까? 너무 궁금하다.
우와! 아, 귀여워. 야, 얼굴이 너무 납작한데?
왼쪽으로 돌려서 귀 사이로 넘어와서
어려워요. 너는 얼굴이 동그란데 나 왜 이렇게 납작하지?
귀여워, 감자 같아.
감자요.
그리고 구멍으로
응. 어머, 어려워요.
양쪽으로 펼치.
<laughs> 야, 옹다리네 얘.
<laughs>
<laughs>
크니까 너무 귀엽다. 그분을 여기다.
모셔보겠습니다.
<laughs> 너무 다른데?
그러니까 크니까 더 귀여워.
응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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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고 다니고 싶은데 그냥. 인사.
안녕.
얼빡샷이네.
그냥 빡샷인가 얼굴 없어.
<laughs> 어, 귀여워.
얼빡이야, 얼른.
야, 옷만 입어도 귀엽다.
얘니까. 야, 이렇게만 해도 귀여워.
눈알이 빠졌어.
안 들어가? 오, 됐다.
오, 야, 너무 귀여워.
엄청 복슬복슬해.
목도리. <laughs> 귀여워. 귀여워. 안녕.
최종 공개. 짜자잔.
<laughs>
아.
그래서 가방에도 걸고 이렇게.
아, 사이에다가.
어, 나 가방에다 걸을 거야. <laughs> 둘이 약간 친구 된 거. 얘는 약간 아이엔에프제이 같고 얘는 약간 이에스티피 같지 않아? 아, 안녕, 하원아. 안녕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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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갑자기 이거 만들 거야, 이런 거. 이렇게 이름 넣어가지고 가방에 걸려.
오, 오. <laughs> 아직도 고르고 있어?
아, 너 화이팅인데 나 이렇게 화 어팅이로 돼 있는 거야. 간다. 야, 아이가 어디 있어? 아, 그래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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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약간 좀 블랙핑크.
아, 너무 예쁜데? 잘 찾았어.
블랙핑크.
블랙핑크. <laughs> 저도 지금 만들었거든요. <laughs> 너무 예쁘지 않나요?
아, 됐다.
와, 금방 된다.
너무 예쁜데? 너무 좋아.
귀여워.
<laughs> 이거 이거 오, 귀여운 것 같아요.
<laughs> 오, 야, 하원이 너무 예쁘다.
아, 하울이 너무 잘 꾸며. 저는 앞면은 <laughs> 앞면은 이렇게고요.
왜 거꾸로 해? <laughs> 어.
뒷면은 이렇게.
오, 예쁘다.
엄마, 왜 이렇게 차이가? 어, 허리 너무 잘했다. 오, 잘했다.
<laughs> 잘했다.
엄마 너무해.
잘했다. 이게 이름이 뭐예요?
슈링크.
와.
프링글스?
아니야, 를 그려서 이게 여기다가
이거, 이거 핸드폰에 대서 이렇게 그려도 돼요?
어, 그래도 돼요.
엄마 핸드폰 줘봐.
어, 열을 가하면 이게 줄어든대요.
근데 뭘 해야 되지? 어떤 걸 그려야 돼?
응. 오, 귀엽다. 오, 이거 귀엽다.
아, 이게 자꾸 움직여. 그냥 따라 그려야겠다.
그래, 따라 그려. 그 정도는 따라 그릴 수 있겠지.
아니야.
<laughs> 하늘색 이런 거 해야 되지 않을까?
하늘색인데 이거?
하얀색 아니야?
아니 이게 뭐가 하늘색이야?
<laughs>
하얀색으로 칠한 거야? 이 정도?
좀 작게 그린 것 같아요. 요렇게 작아질 거예요. 많이 작아질 거예요.
깍 채워서 그렸어야
음,
아니 몰랐는데 어떡해.
되는구나. 그, <laughs>
다시 그릴래요? 채우면 될 것 같은데? 더 채워봐요.
채우면은 이만큼 나와요?
어, 나와요.
응, 응.
아, 다 채워야 되는 거야.
응, 응, 다 채워.
휴식에 관련된 걸 찾아왔어요.
아, 완성 휴식이다. 오, 딱 잘 찾았는데.
도전은 나를 더 강하게 만든다.
오, 그것도 괜찮네.
이건 만들었어요.
과연 이 크기가 얼마나 줄어들지.
어, 내 건데.
어, 한다. 해봐요.
<laughs> 어, 커지는. 오, 찌그러지. 와, 잠깐만. 고양이 어디가? 이거 맞아요?
어, 맞아요, 맞아요.
와, 되게 작아지는데 생각보다.
어, 이게 펴져요, 근데?
오, 오.
응.
글자가 안, 보, 안 보일 것 같아. 글자가. 오,
선생님, 이거 어떻게 되는 건가?
맛있는 냄새 나는데? 우와, 우와, 됐어요.
네.
우와.
야, 엄청 더 탄탄해졌어.
귀엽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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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딱딱해졌어. 오, 판다가 찌그러진다.
나 판다.
야, 너 너무 귀여운데? 아, 왜 이렇게 잘했어?
대박.
귀엽다. 호니 거 되게 잘 됐는데?
이쪽이 앞인 거지.
오, 너무 예쁜데?
신기해요. 짜자자잔.
지금 유니가 만든 거 제 가방에다가 달았습니다.
<laughs>
보자는 날 강하게 만들어. 아우.
이거 엄마 주는 거야?
아.
응, 고마워. 하원이 가방도 달았네? 오, 응, 예쁘다. 오, 가방에 다니까 너무 예쁜데?
아, 너 지금 옷이랑 되게 잘 어울린다.
<laughs> 비즈가 너무 예뻐가지고 사갖고 가려고 합니다. 그냥 못 가겠네요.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. 어?
야, 야.
<laughs> 이게 뭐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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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열 개 고르는 건데 이렇게 신중할 수가.
나 파이.
아, 얘네 밥 주려고 산 거야?
응. 와, 진짜 너무 알차게 놀았다.
오늘 어땠어?
너무 재밌어.
<laughs> 오늘 신기한 것도 많이 했다.
진짜.
그때는 없었는데 새로운 것도 많고.
어, 더 새로운 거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.
어, 어. <laughs> 방학 때 이렇게 놀러 오면 되게 좋을 것 같아.
<laughs>
그치?
네.
친구들도.
여러분들도 여기 와서 이런 재밌는 체험 해보시길 바랍니다. 방학 끝나기 전에 이렇게 좀 재밌게 놀아봐야지.
응?
알겠어.
응, 응,
<laughs> 이제 가자. 배고프다. 밥 먹으러 가자. 밥 먹으러 왔는데 지금 서로에게 선물 공개를 <laughs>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니네는 오랜만에 만나면 선물도 서로 주는구나.
그냥 주기도 하는.
아, 뭘까? 오, 오, 야,
이것은 덤, 이것은 퍼플.
나 내 것도 안에 열어야 돼.
보암색. 띠딘띵 띠리딘띵.
오.
지금 열어볼래, 같이?
응.
어? <laughs> 어머, 내가 좋아하는 예쁜 것만. 헐, 오뚜기 줬어. 꼼짝핀 오뚜기.
어, 귀엽다.
아, 내가 원영이 좋아한다고 해서 원영이 준 거임?
응.
어, 쌈싸.
어,
대박, 왜 이렇게 많이 줬어? 엄청 많이 줬어.
친구 만나고 오늘 너 오늘 너무 행복하겠다. 그치?
완전 예뻐.
유니, 오늘 둘이 재밌었나요?
당연하고, 당연하고.
<laughs> 둘이 우정 포에버해, 알았지?
네. 우정 우리 못 갈 수도 있어요. 왜냐면 담배종이 아주 그냥.
아, 같은 반 되면 좋겠다.
그래도 널 잊지 않을 거야.
어, 나 입을 만들었는데?
아, 아니야, 그거 아닌 것 같아.